아침말씀. 오늘 본문 말씀은 사도행전 십팔 장 십팔 절에서 이십팔 절입니다. 자신을 주께 드리고 맡겨진 일에 충성하라. 오늘 본문을 약속의 창으로 보면 인생의 행보를 결정하는 것이 무엇인지가 보입니다. 약속의 창을 보여주는 구절은 십팔 장 이십일 절입니다. 작별하여 이르되 만일 하나님의 뜻이면 너희에게 돌아오리라 하고 배를 타고 에베소를 떠나. 바울은 하나님이 약속하신 대로 아무런 해도 입지 않고 일상으로 돌아온 후 더 여러 날 머물다가 형제들과 작별하고 그가 떠나왔던 안디옥 교회가 있는 수리아를 행선지로 삼아 떠납니다. 이때 브리스길라와 아굴라도 바울과 함께합니다. 바울은 겐그레아 항구에 도달하여 일찍이 서원한 일을 이루려고 머리를 깎습니다. 이것은 나실인의 서원을 갚는 것으로 자기 몸을 구별하여 여호와께 드리기로 스스로 정해놓은 기간이 끝나면 머리털을 밀고 그것을 화목제물 밑에 있는 불에 두는 예식을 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제단 불은 거기에 없기에 바울은 서원을 온전히 갚으려고 안디옥으로 가기 전 예루살렘을 들릅니다. 그가 두 번째 전도 여정을 모두 마칠 때 머리를 깎은 것은 분명 마게도냐 전반의 사역과 관련이 있습니다. 그는 아시아에서 죽을 뻔한 경험을 한 후 성령의 지시대로 마게도냐로 옮겨갈 때 이번 전도 여정을 다 마치기까지 자기 몸을 정결하게 지켜서 오직 하나님만 의지하고 말씀 사역에 전념하겠다고 서원한 것입니다. 이제 바울은 겐그리아 항구에서 아시아로 건너가 에베소 항구에 이릅니다. 여기서 또 배를 타고 유대 땅 가이사랴 항구에 도달하면 예루살렘으로 직행할 수 있습니다. 에베소는 잠시 들려가는 곳입니다. 바울은 브리스길라와 아굴라를 이곳에 머물게 합니다. 이는 예루살렘에 혼자 가려 한 것이고 세 번째 전도 여정을 염두에 두고 이들로 여기서 자기를 기다리게 한 것입니다. 그는 안디옥에 도착하자마자 얼마 안 있어 곧바로 세 번째 전도 여정을 떠났는데 분명 주께서 자신을 이방인의 사도로 세우신 만큼 이방 세계의 중심인 로마로 가려는 생각을 품었기 때문입니다. 바울은 에베소에서 가이사랴로 떠나는 배가 준비될 때까지의 잠시의 시간에도 회당에 들어가서 유대인들과 변론합니다.
회당의 여러 사람은 바울이 더 오래 있기를 청하지만 바울은 그들과 작별하고는 만일 하나님의 뜻이면 너희에게 돌아오겠다고 말합니다. 그러고는 배를 타고 에베소를 떠나 가이사랴에 상륙해서 서원을 온전히 이루려고 예루살렘으로 향합니다. 그는 교회의 안부를 묻고 곧바로 안디옥으로 돌아옵니다. 이로써 이 년여의 두 번째 전도 여정이 마무리됩니다. 바울은 얼마 있다가 세 번째 전도 여정을 떠나서 전에 들렀던 갈라디아와 브루기아 땅을 차례로 되짚어 다니며 모든 제자를 굳건히 합니다. 그동안 브리스길라와 아굴라는 에베소에서 알렉산드리아에서 난 아볼로라는 유대인을 만납니다. 그는 언변이 좋고 성경에 능통한 자입니다. 그는 일찍이 주의 도를 배워 열심으로 예수에 관한 것을 자세히 말하며 가르치는데 요한의 세례만 알고 있습니다. 그가 요한의 세례만 알았다는 것은 다음 장에 나오는 에베소의 어떤 제자들의 경우와는 다릅니다. 그들은 요한의 세례만 받고 성령의 계심도 듣지 못했지만 아볼로는 아닙니다. 요한의 세례는 회개의 세례인데 아볼로가 모르고 있던 것은 예수님의 이름 안으로 잠기는 세례입니다. 즉 자신의 인생을 예수님의 인격에 온전히 잠가서 주님께 헌신하는 것입니다. 아볼로는 주의 도를 전해 듣고 자신이 심취해 있던 성경을 통해 예수님을 만나서 성령까지 모신 그리스도인이 되었지만 주님께 헌신한 것을 알지 못했습니다. 그러한데 브리스길라와 아굴라가 그를 데려다가 하나님의 도를 더 정확하게 풀어 이를 때 그는 아가야로 건너가고자 합니다. 브리스길라와 아굴라가 전한 것이 주의 도가 아니라 하나님의 도인 것은 선교에 대한 하나님의 큰 계획과 부르심을 의미한 것입니다. 아볼로는 주의 도만 아니라 하나님의 도를 깨닫고는 성경으로 훈련받은 자신의 인생을 주님이 쓰시도록 자신을 주께 드렸고 그 첫걸음으로 브리스길라와 아굴라가 떠나온 고린도 교회가 있는 아가야로 가서 제자들을 말씀으로 세우고자 한 것입니다. 이에 브리스길라와 아굴라는 그를 격려하며 고린도에 있는 제자들에게 편지를 써서 영접하라고 했고 아볼로는 그 편지로 인해 고린도 교인들로부터 금방 신뢰를 얻어 그곳에 가서 믿은 자들에게 많은 유익을 줍니다. 또한 성경으로서 예수는 그리스도라고 증언하여 공중 앞에서 힘있게 유대인의 말을 이깁니다. 하나님은 다양한 사역자를 다양한 방식으로 사용하십니다. 바울이 회당을 찾아서 변론한 것과는 달리 하나님은 아볼로를 공중 앞에 세워 복음을 전하게 하셨습니다. 하나님의 도를 알지 못하면 요한의 세례를 받음과 같이 자기 죄 문제를 해결하는 것으로 그칠 것인데 하나님의 도를 더 정확히 알면 자신을 주께 드려 남은 일생을 주의 것으로 사는 데까지 나아갑니다. 충성되고 지혜 있는 종이 되어 주인에게 그 집사람들을 맡아 때를 따라 양식을 나눠줄 자가 누구냐?
주님, 주께서 여러 사람을 여러 모양으로 사용하시어 교회를 세우시오니 복음 전하는 일을 일률적으로 하지 않고 성도들이 주님께 다양하게 쓰임 받도록 서로 돕게 하옵소서. 모두가 자신을 주께 드려 맡겨진 일에 충성하게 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